아멘. 사람이 사람의 마음을 알아준다는 건 되게 좋은 일이잖아요. 분명히 아마 지휘자가 오늘 본문 읽어봤을 거예요. 그리고 본문에 맞춰서 아마 찬양을 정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권사님? 아, 그렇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게 참 설교 어쨌든 은혜가 되기 위해서 찬양과 이렇게 맞춰서 선곡을 했다는 걸 보면 마음을 알아줬다는 거잖아요. 참 기뻐요. 감사해요. 마음을 알아주면 또 그 마음 알아주는 사람도 또 압니다. 아, 내 마음 알아주는구나. 압니다.
<clears throat> 참 좋은 교회 다니는 것 같아요, 제가. 너무 고맙습니다. 6교구 찬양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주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어느 날 문득 주께서 부르실 때 우리가 그토록 그리던 저 천국을 향해 올라가게 하시고 우리를 기다리며 응원해 주었던 많은 믿음의 선조들과 함께 영원토록 영원토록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곳에서 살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필요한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